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 시간에는 영적 성장 원리 시리즈 가운데 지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작할 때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열심이 있었고, 그리고 겨우 발걸음을 떼었을 뿐인데도 마치 큰 발전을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감사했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 해 동안 인도해 가시면서 점차 그분께서 인도해 가셔야 하는 광활하고 무한한 발전의 영역이 여전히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발전의 영역 중에서 많은 부분은 막막한 사막입니다. 그곳은 어떠한 영적 활동도 없고 어떠한 섬김도 없으며 주님과 또는 다른 사람들과도 교제도 없는 곳입니다. 기도도 의무적으로 하게 되고 때로는 중단되기도 합니다. 성경 공부도 그만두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기간은 꼭 필요합니다. 이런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자신의 역할을 행하기를 그만두셨기 때문에 더 이상 영적인 삶을 계속해봐야 소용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내면에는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깊은 배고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였느니라 라고 디모데후서 2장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 같을 때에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께 반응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단지 그분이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께 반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 때로 모든 것을 벗겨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가 삶에서 무슨 의미를 갖게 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부활 생명이 있도록 하기 위해 죽음의 행렬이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셔야 하는 대상이 되는 사람들의 황량하고 눈물을 흘리는 마음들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개의치 않고 그분만이 중요한 목적이라고 고백하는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아들됨은 단순히 거듭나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갓난아이 시절에 갓난아이로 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만은 그 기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갓난아이로 사는 것은 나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처음 시작할 때에 겉모습에 관심을 쏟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얼마간은 이것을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주 예수님께서 모든 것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 소유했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가져가심으로써 겉모습을 다루기 시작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행함, do에서 존재, be로 바뀌어가는 십자가가 중심되는 오랜 과정의 시작입니다. 이것이 바로 doing에서 being으로 바뀌는 과정의 시작입니다. 모순으로 느껴지는 이러한 모든 과정, 즉 위로 올라가는 길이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주님께서 이끌지 않고 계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격 없는 사람을 취하셔서 그 말씀의 의미를 충분히 깨닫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게 허락하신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멈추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연단과 징계를 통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어 가시는 일을 시작하셨을 때부터 말하고 행해온 것들의 참된 의미에 대해 지금도 얼마나 모르고 있는지라는 생각이 점차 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확실한 은사가 있든지 없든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자리에 이르기를 의도하십니다. 은사의 외면적인 성격이 점점 감소하고 생명의 내면적인 성격이 점점 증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역의 깊이와 내면의 모습입니다. 전에 동일한 교리를 가르치고, 그러니까 이전에 동일한 교리를 가르치고 전과 같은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미치는 영향은 전과는 매우 달라집니다. 그 영향력은 성령께서 더욱 깊게 역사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단순히 죽어서 하늘나라에 가는 것만을 원한다고 하면 이러한 하나님의 중단 없는 다루심은 낙심시키고 당황스럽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원한다고 하면 통과해가는 모든 것들은, 그러니까 사막 같은 경험을 포함해서 통과해가는 모든 것들은 격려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완성하신 일을 계속해서 역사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마음이 참으로 하나님께 진실되다면 하나님께서 그분을 아는 지식 가운데로 인도하시되 전진할 수 있을 만큼의 속도로 인도하시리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이 흡수할 수 있는지 잘 알고 계시고 현재 필요에 맞는 바로 그 음식을 실패 없이 공급해 주십니다. 더 빨리 전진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유로 스스로 인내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단순히 그분을 따른다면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이 적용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계속 전진해 나갈 때에, 주님의 일을 계속 지속해 나갈 때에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리라 라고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에는 영적 성장 원리 시리즈 가운데 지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는 계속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계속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꾸준히 계속 연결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받게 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그리고 많은 증인 앞에서 충성된 사람들에게 들은 바를 부탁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된 사람은 디모데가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면 그 부탁을 받은 충성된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병사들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미쁘사 굳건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